근데 부부는 다 티격은 있고요. 그리고 강경준 씨가 노력하는 모습, 그리고 어쩔 때는 고집 부릴 때도 있을 거예요. 오히려 장신영 씨가 애기처럼. 근데 그 정도로 많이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그냥 둘은 처음에 딱 나오는데 많이 사랑한다? 특히 남자가.
강경준 씨 아세요?
알아요.
그러면 혹시 와이프 장신영 씨도 알고 계시?
음.
알고 계세요? 아들이 삼촌이라, 강경준한테 삼촌이라 했나?
음.
아저씨라 했을 거예요. 근데 처음으로 아빠라고 부르는 장면이 있어요.
음.
근데 저도 거기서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아. 어.
그런 것처럼 되게 돈독한데 왜 어, 이유가 일단 있을지.
일단은 저는 두 분이 사랑한다고 나오고요. 장신영 씨가 처음에 결혼을 할 때 굉장히 조건을 많이 따지고 했던 걸로 저는 나옵니다. 중요한 건 이분이 굉장히 세요.
네.
자기 주관도 굉장히 뚜렷하고 내가 할 말 해야 되고, 그렇다고 이 감성적이지 않은 것도 아니고 감정 기복도 있으실 거고, 그리고 어린 나이에 이제 결혼을 할 때 여러 가지 조건을 따지고 결혼을 했다가 괴로웠던 부분이 있었겠죠.
네. 음.
공허하고.
네.
어, 그렇지만 아이를 데리고 있었다는 건 사랑이 굉장히 깊은 분이라는 것이 맞고, 그렇게 해서 이혼을 하게 되셨을 거예요. 재기하시고 나도 이제 성숙하잖아요.
네.
나를 세워서 살 수 있다 보니까 마음 쪽을 택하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어, 강경준 씨가 제가 볼 땐 굉장히 많이 사랑해요. 그리고 그렇다고 이분 둘이 티격이 없지는 않다고 보입니다.
음.
근데 부부는 다 티격은 있고요. 그리고 강경준 씨가 노력하는 모습, 그리고 어쩔 때는 고집 부릴 때도 있을 거예요. 오히려 장신영 씨가 애기처럼.
네.
그런 모습도 있거든요. 순수한 모습도. 강경준 씨가 많이 맞춰줬을 거고, 강경준 씨를 보면서 엄마 노릇해야 될 때도 있을 거고, 그런 것들을 서로 있는 그대로 인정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음. 만약에 저였다면이라고 생각해 본다면 여자를 만났는데 여자가 뭐 예를 들어서 돌싱이에요. 그것까지 품고 갈 수 있어요. 근데 애가 있, 있다면 저는 못할 것 같아요.
어, 그건 자기 기준이에요. 그러면 나는 그거는 빼는 거야.
어, 저는
그런 사람은.
저는 힘들 것 같은데, 근데 강경준 씨는 사람 차이겠지만 그거를 다 품고 가는 게,
음. 근데 그 정도로 많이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그냥 둘은 처음에 딱 나오는데 많이 사랑한다? 특히 남자가. 그리고 장신영 씨가 그 좋으면서도 이제 마음적인 거 하는 걸 보고서 많이 좋아하셨을 거예요.
네.
그러면서도 이분은 이제 뭐라 그래야 지 깊어진다 그래야 되지? 근데 단지 이제 조심해야 될 거는 지금 뭐 얘기할 건 아니지만 지칠 수도 있다는 거지.
사람은 지칠 수가 있잖아요.
맞아요.
지치면은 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지친다 그러면은 이 아내분 장신영 씨가 그거를 염두를 해두고 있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음,
맞춰주는 쪽이고 어떻게 보면 희생해주는 쪽도 있, 많고 나도 해주는 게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이쪽은 컨트롤을 해주고 이쪽은 맞춰주는 쪽이란 말이에요.
네, 네,
그럼 맞춰주는 쪽이 지치잖아요. 근데 이분은 나는 그렇게 해왔으니까 괜찮아. 그래도 내 자체가 힘들 때는 한 번에 툭 놓을 수가 있어요. 이런 분들은.
음,
그거를 좀 생각해서 마음을 들어주는 시간들을 끌어내주고 이러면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분명 그 순간이 있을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그게 보여. 그 사람이 마음이 이럴 수도 있겠구나를 그 상황 가서 말고요.
너무 좋아.
미리 좀 알아주는 게 중요해요. 잘 지내려면.
그쵸. 명언을 자꾸 오늘 던지시네요. 마지막에 명언을 자꾸 이제 쏙 던지시네요. <laughs> 오케이.